안녕하세요. 창선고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 주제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관련된 내용, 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중요하다고 했던 내용 플러스 어, 수업 시간에 조금 얘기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하게 되는 데는 삼일 운동 이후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 이제 우리가 민권이 제대로 되어 있음을 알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 민권의 힘을 믿고 독립운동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독립운동이 체계화, 조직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 이전에 국내, 그 다음에 상하이, 연해주 각지에 어, 독립운동을 하던 것들, 단체들이 있었죠. 이 사람들을 통합된 하나의 조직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내, 국내 안에는 한성정부가 수립이 되어 있었고 중국 상하이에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에는 전로한족회 중앙총회가 대한국민은회라는 이름으로 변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세 개가 합쳐진 거죠. 이렇게 해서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돼서 국내 어, 여기 통합되면서 여기에 뭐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되는 거죠. 중심은, 위치는 국내에서 활동하기에는 너무 이제 일제의 탄압이 심하니까 상하이에 두고, 어, 전통성은 국내 한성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어, 구성은 대통령에는 이승만, 국무총리는 이동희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공화제 정부였다라는 거고, 활동에서 중요한 게 있죠. 어, 연통제라고 해서 국내 비밀 행정조직과 그 다음에 교통국이라는 걸로 인해서 어, 독립운동 자금도 모집하고 국내 인사와 연락과 음, 이동을 어, 담당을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연통제와 교통국을 통해서 정보도 수집하고 독립자금도 모아가지고 이거를 도와줬던 단체가 두 개가 있는데 바로 일용양행과 백산상입니다. 일용양행은 어, 여기 보면 선생님이 지도에 조금 표시를 해놨죠. 일용양행은 우리나라 국내가 아니라 중국에 있습니다. 중국 단둥에 위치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십구 년 아일랜드계 영국인 조지 루이스 쇼가 중국 단둥에 보통 우리나라 발음으로 하면 안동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안동이 아닙니다. 중국의 단둥을 얘기하는 거예요. 중국의 단둥에 설립한 무역회사인데 우리나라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도와준 거예요. 그래서 독립운동가들의 해외 망명도 도와주고 독립운동 자금 모금을 도와주는 역할을 했던 곳이 일용양회입니다. 그 다음 백산상회는 여기 보면 부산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의 위치가 이렇게 있어서 국내에서 돈을 모으는 일은 이 백산상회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일용양행이 받아서 다시 상하이 쪽으로 넘기는 역할을 했다. 그렇게 연결해서 기억을 하면 되겠죠. 백산상회를 보면 천구백십사 년 안희제가 부산에 설립했고 겉으로는 곡물과 해산물을 파는 회사였지만 실제는 독립운동 자금을 지원하는 일을 담당하고 안희제가 속한 조선국권회복단이 일제에 발각된 후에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된다라는 거죠. 그 이외에도 이 동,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공채, 독립공채 발행해서 의연금 모으기도 하고 기관지로 독립신문을 발행하기도 했습니다. 이 임시사료편찬위원회 설치해가지고 한일관계 사료집 발간, 외교 선전물 간행 이런 것들도 선지로 많이 제시가 되니까 꼭 잘 기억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다음 외교활동도 초반에는 많이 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초기에는 이승만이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외교적인 노력으로 통해서 독립을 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많았다라는 거 잘 기억을 하세요. 파리위원부라고 해서 김규식을 파견을 해서 신앙청년단의 대표로 파리강화위원회에 파견된 김규식을 전권대사로 임명해서 독립청원서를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이승만은 구미위원부로 이제 활동을 하면서 미국의 지도층 인사들에게 대상으로 한국의 독립운동을 홍보하고 미국인들로 구성된 한국친우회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군사활동을 통해서는 국무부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남만주 일부 무장투쟁 조직을 육군 주만 참의부로 편성하는 등 적극적인 항일운동을 전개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러분 보면 음, 어, 그 천구백삼십일 년에 여기 선생님이 한번 적어볼게요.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많은 개헌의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어, 김구 선생님이 이제 대표로 있을 때 어, 천구백삼십일 년에 한인애국단을 조직을 하게 되죠. 한인애국단이라는 의열단체를 만들어서 여기서 어, 윤봉길 의사, 그 다음에 이봉창 의사가 어, 폭탄 투척 같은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상하이에서 특히 흥커우 공원에서 이 폭탄이 제대로 터지게 되면서 중국 정부가 우리 독립군을 지원도 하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한인애국단의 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상하이에서 계속 이제 활동을 할 수 없게 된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이 이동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항저우로 가게 되고, 그 다음에 난징, 한커우 이런 식으로 음, 사십오 년까지 충칭, 마지막에는 충칭에 이르기까지 어, 임시정부가 이렇게 이동을 했다라는 사실 잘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도로 한번 기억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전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세 개가 통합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어, 위치는 상하이에 있는 임시정부, 그 다음에 법통개성은 한성정부, 그 다음에 임원들은 블라디보스토크에 있는 대한민국, 대한국민의회까지 다 세 개가 참여해서 음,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상하이에 만들어졌다. 이렇게 기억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기억해야 될 게 여기 지도를 선생님 다시 가지고 왔는데 따로 다른 지도죠. 그래서 상하이에 활동하던 시기 여기 보면은 어 십구 년에서 삼십이 년 상하이, 그 다음에 항저우, 그 다음에 전장, 그 다음에 우한, 우한으로 가면서 음, 예난과 충칭으로 이제는 분산해서 어, 이동하는 시기도 여기 나오고 있죠. 여기, 여기로 가게 되면서 예, 예난, 그 다음에 이렇게 충칭으로 분산해서 이동한다. 사십삼 년에서 사십삼 년. 그 다음에 요게 중요하죠. 삼십팔 년에 조선의용대가 창설이 되고, 그 다음에 사십 년에 한국광복군이 창설이 된다라는 거. 그거는 나중에 우리 삼십 년대 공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선생님하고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관련돼 가지고 기본적인 내용 한번 확인하고, 어, 이동했는 거. 어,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상하이에서 활동하다가 한인애국단 활동으로 어, 더 이상 상하이에서 활동할 수 없게 되면서 중국 내륙으로 이동했다라는 사실 지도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